국내에서 토종 황새가 자취를 감춘 지 사십여 년 만에 인공 번식된 토종 황새 여덟 마리가 예산 황새공원에서 자연의 품으로 날아갔습니다. 정기훈 기자입니다.
날개 끝이 검고 다리가 붉은 천연기념물 백구십구 호 황새입니다. 새장 문이 열리자 하늘을 향해 힘차게 날아오르며 자연의 품에 안깁니다. 자연으로 돌아간 황새는 인공 번식된 두세 살배기 성조와 육 개월 된 어린 형제 등 모두 여덟 마리입니다.
황새를 실제로는 제가 처음 보는데요. 다리도 굉장히 길고 황새 다리를 <laughs> 말이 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답고 우아한 것 같아요.
방사된 황새는 물고기잡이 등 야생 적응 훈련을 받고 유전적 다양성 등을 확인하는 혈액검사도 마쳤습니다. 황새가 선호하는 서식 환경과 분포도 등을 연구할 수 있는 위성 추적 장치도 부착됐습니다.
어디로 이동하는지 또 어디서 먹이를 먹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달고 있고요. 어, 이를 통해 향후 방사될 개체들의 성공적인 방사를 위한 정보를 수집 중에 있습니다.
예산군은 황새 서식을 위해 무농약 논과 습지 백삼십 헥타르를 조성해 청정지역 브랜드 가치를 높일 계획입니다.
사람과 황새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자연 그대로의 상태에서 황새도 살고 우리 사람도 보다 행복한 삶, 그런 추구가.
국내 첫 황새공원을 조성한 예산군은 길조인 황새를 해마다 십여 마리씩 자연으로 돌려보낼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기웅입니다.